친환경 기후테크 기업 바이바이카본 비비씨그룹을 소개합니다. 비비씨그룹은 선도적인 기후테크 기업으로 지구의 환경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지구의 미래를 생각하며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사업을 전개하여 새로운 환경기술의 경계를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습니다. 시간의 무게는 지구의 표면에 미세하지만 끊임없이 깊어지는 자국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지구 온난화와 열대화는 이 행성의 본질적인 변화, 생명의 환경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는 현상을 말해줍니다. 점점 더 높아지는 온도, 그림자마저 태워버리는 태양 아래에서 모든 생명체는 생존의 한계를 느낍니다. 열대지방은 더욱 뜨겁고 습해지며 그로 인해 극한의 환경에서만 살 수 있는 생명체들의 수가 빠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열대화가 가져오는 또 다른 문제는 생태계의 불균형입니다. 일부 종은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며 번성하지만 다수는 소멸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생태계의 파괴를 초래 우리 지구에 더욱 무거운 부담을 주게 됩니다. 우리 그룹의 명칭인 바이바이카본은 이산화탄소를 뜻하는 카본을 줄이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자 하는 비전으로 탄생하였습니다. 환경과 함께 숨쉬는 비비씨그룹은 이러한 목표를 구체화하기 위해 다양한 친환경 사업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와 인류의 미래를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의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상이 직면한 환경위기의 해결에 앞장서는 비비씨그룹은 친환경 기후테크의 선도적인 주체로 자리매김하고자 합니다. 푸른 미래 함께 만들어갑니다. 우리 그룹의 비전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더 나은 미래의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구의 모든 생명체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세상을 꿈꾸며 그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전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세 가지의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지속 가능한 사업 전략을 도입합니다. 우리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지속 가능한 전략을 채택하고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모든 활동과 서비스에서 환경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동시에 경제적 효율성도 달성합니다. 둘째, 공동체의 힘을 지향합니다. 비비씨그룹은 모든 구성원과의 협력을 통해 친환경 기후테크의 리더로서의 역할을 확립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디지털 플랫폼은 공동체와의 연결을 강화하며 각각의 개인과 조직이 환경을 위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데 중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셋째, 실천을 통한 환경보호를 실현합니다. 기후변화는 이십일 세기의 가장 중요한 이슈 중 하나로 대두되며 이에 대응하는 기술과 솔루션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비비씨그룹은 이러한 환경적 도전을 기회로 받아들여 기후테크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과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룹의 자회사들은 각자의 전문 영역에서 기후테크의 선두주자로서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차별화된 기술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그 가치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후위기에 맞서 혁신적인 변화를 주도하며 이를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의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이러한 도전과 노력을 통해 기후테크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으로서의 비비씨그룹의 위상을 더욱 확고히 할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여정, 비비씨그룹이 함께 만들어갑니다. 우리 그룹의 자회사를 소개합니다. 첫째, 주식회사 로보에셋그리드는 전기, 수도, 가스 스마트미터를 제조하고 생산, 유통하는 기업으로서 세계 최초로 스마트 광센서 수도 계량 시스템을 개발하고 전 세계 특허를 출원하였습니다. 로보에셋그리드는 최첨단 사물 인터넷 기술을 접목하여 스마트 미터를 통해 각종 기기, 센서 및 리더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클라우드 시스템에 저장하여 효율적인 분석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십일 세기의 급변하는 환경에서 더욱 효과적인 에너지 관리를 위해 로보에셋그리드가 앞장서겠습니다. 두 번째 자회사로 주식회사 바이바이카를 소개합니다. 바이바이카는 자동차 분야 슈퍼앱을 지향합니다. 바이바이카 슈퍼앱은 자동차의 생애주기 전반에 걸친 서비스를 하나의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 차량의 구매부터 사용, 그리고 마지막 폐차까지 모든 과정에서의 불편함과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탄생하였으며 사용자 중심의 서비스를 최우선 목표로 합니다. 미래지향적인 기술의 지속적인 연구와 개발을 통해 환경을 보호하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이바이카 슈퍼앱은 자동차의 전 생애 주기에 걸쳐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며 가치 창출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친환경 블록체인 프로젝트 오투 플랫폼입니다. 오투 플랫폼은 에너지 절약 참여 프로젝트로서 사용자가 에너지를 관리하고 절약할 수 있게 돕는 통합관리 서비스입니다.
자신이 사용하는 에너지의 사용량을 기입하고 관리하며 이에 대한 보상으로 reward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투 프로젝트는 지구의 미래를 위한 친환경 프로젝트로서 블록체인의 투명성과 보안성을 기반으로 환경보호 활동과 미래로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추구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탄소 배출 저감, 재활용 활동, 친환경 에너지 전환과 같은 다양한 환경보호 활동을 통한 실질적인 기여를 확인하고 그에 따른 보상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 탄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비씨그룹의 비영리재단을 소개합니다. 비비씨그룹은 지구의 숨, 산소를 지키는 임무를 가진 재단법인 산소지킴이를 출범시켰습니다. 지구를 보호하고 미래 세대를 위해 산소를 보존하는 것은 우리의 중심적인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산림복원, 클린업 캠페인, 제로 플라스틱 캠페인과 같은 다양한 친환경 활동을 전개하며 커뮤니티와 함께 환경보호의식을 높이고자 노력합니다. 모든 캠페인과 활동은 지속가능하고 환경 친화적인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의 세대와 지구의 내일을 위해 녹색 책임을 다합니다. 지금 각 순간의 선택이 모여 우리 모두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 중심에는 비비씨그룹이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지구를 보호하고 미래의 아이들에게 더 나은 세상을 선물합니다. 더 깨끗하고 더 푸르게 우리가 함께 만드는 그 미래를 위하여 비비씨그룹이 나아가겠습니다.